자, 2일차 다시 20분. 파이팅! Buen camino 갑시다. <laughs> 갑니다. 아, 너무 예쁘다. 거의 근데 지금 패션은 여기 <laughs> 옥수수 밭농사하는 사람 같다.
혼자만 남자여가지고. 나 혼자 여잔데.
진짜?
어, 너 가. 내 거 이따 마셔. 아니면 여기 물 안 파나? 네, 많이 파놨어. 감사해요.
근데 카메라에는 너무 평지로 보이는 게 마음이 아프다. 진짜 힘든데. 근데 어제 그 바위산이 진짜 레전드지 않았어? 내려올 때? 어, 모래바람.
맞아요.
Hola, buen camino.
이게 약간 앉아서 쉴만할 때 인사가 돼.
이렇게 해야겠다. 무엇을 채워드릴까요?
K-팝의 대명사 틀어주세요. 서진이의 선곡은 두구두구두구.
이거 저도 이거 프라이 아주 nice.
어, 좋아. <laughs> 서윤이가 좋아하겠다. <laughs> 야, 우리 찐사랑 아니야? 여기서 서윤이 생각하면?
서현 선배님!
<laughs>
서현 선배님 뭐 여기 오셨으면
서윤이 뭐다?
중도 포기하실 것 같은데 그냥 100만 원 물자!
<laughs> 아.
이러면서.
잠깐, 잠깐, 나 잠깐만. 진짜 잠깐만, 1분만.
이거 오르막길 싫어요? <laughs> 아, 나 안 가져왔어. 뭘 안 가져와?
아니, 서윤이 따라하는 거.
아.
나이스.
그래. 와, 저 강아지가 물이 좋아하는데. 오,
우와.
제 뭐 먹으면서.
오늘의 순례자 메뉴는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건 이거는 하몽이랑 메론이죠. 맛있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야. 와, 오늘의 식사 아주 풍족해요. 진짜 너무 행복하다. 오늘 여기 잘했다, 맞지? 오늘의 저녁은 햄버거, tomato sauce and mayonnaise and 겨자 소스.
무엇을 짜야 맛있을런지.
그리고 뭐 하나도 없니 말? 다 어디 갔어?
나 이렇게 넘어간다.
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
라라라. 돼질 것 같아요.
여기로 쭉 올라가.
여기 위로 올라가?
이쪽이요.
이 여기지? <clears throat> 멜리데에서 먹는 식사. 진짜 오늘 너무 힘들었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 레몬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나달이 스페인 선수고요. 그 뭐 투도 많이 하더라고요. 네.
파리.
네, 순례 너무 힘들었고요. 그렇지만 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노래는 같이 안 나오나?
손이 외계인 손 같아요.
Señorita.
오, 뒤에.
쥐고. 이거 이름이 뭐죠? 아, 빠에야. 빠에야 엄청 유명한 음식인데. 먹어보고 싶었는데 잘 먹겠습니다. 오랜만에 밥. 한국인은 밥심.
내가 이러고 이제 아 베개도 다 때리지 못하니까 이제 내가 이제 치면 안 되지만 이렇게 치는 거지.
아,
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이렇게 머리 혹이 난 적이 있어. <laughs> 침대에 부딪혀가지고 머리 혹이 난 거야.
야, 어쩐지.
시퍼렇게.
아버지한테 혼났겠네.
아니야.
<laughs> 야, 니네 뒤에도 온다. 헉, 너무, 너무, 야, 너네 먹어 잡아먹히면 어떡해. <laughs> 좀 위험하다. <laughs> 이빨이 너무.
<laughs>
영상인가요? 보이나요?
귀여워.
근데 노래 가사도 없고 계속 돌린 노래야. <laughs> 언제 끝날까?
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. 아, 마지막. 아까. <laughs>